망한 피부에서 꿀피부 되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정말 좋은 피부를 유지하는 분들의 피부관리 꿀팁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정신없이 살다가 30대 중반이 돼서 어느 날 딱 거울을 보니 푸석해진 얼굴에 학창시절에 있었던 여드름 흉터, 넓어질 대로 넓어진 모공, 칙칙해 보이는 기미까지 피부과에라도 가야 하나 생각하지만 현실적으로 일 또는 육아에 치이다 보니 피부과에 대한 정보를 검색할 시간도 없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망한 피부에서 꿀피부 되는 방법, 그리고 실제로 정말 좋은 피부를 유지하는 분들의 피부관리 꿀팁에 대해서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지각, 맨틀, 외핵과 내핵으로 구성되어 있죠. 각 층은 서로 완전히 구분되지 않고 서로 영향을 줍니다. 우리의 몸, 우리의 피부 안쪽도 마찬가지로 여러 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서로 연결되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좋은 피부를 위해 관리할 부분이 많습니다. 기본 바탕이 되어야 그 위에 뭘 하든 우리 피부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의 내핵은 바로 마인드 관리, 즉 우리 몸의 부정적인 스트레스를 최대한 줄이는 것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어 우리 몸 곳곳에 영향을 주고 심할 경우 두피에도 안 좋은 영향을 미쳐 탈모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쉴 때 재밌는 영화를 보는 등 개인적인 취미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나만의 재밌는 취미를 하나씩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다음으로 말씀드릴 부분은 내핵의 바깥에 있는 외핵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외핵은 바로 먹는 것인데요. 내가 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라는 말이 있죠. 이에 대해서 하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드름으로 찾아오시는 분들에게는 평소 생활습관이 어떤지, 무엇을 자주 먹는지 꼭 물어보는데요. 평소 취침 시간은 새벽 2시, 라면 같은 인스턴트 식품을 즐겨 드신다면 꾸준히 피부과를 다니며 좋은 시술을 받는다고 해도 결국 기존에 안 좋았던 피부로 돌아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외핵 겉에는 맨틀이 있죠. 이 맨틀은 피부로 비유하자면 진피층입니다. 대부분 홈 케어로 피부관리를 시작하지만 사실 거울에서도 눈에 띄게 피부 상태가 나빠졌다면 더 이상 피부 겉면의 관리만으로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피부 속의 문제점을 먼저 해결한 후 홈 케어로 유지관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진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시술인데요. 저는 하루에도 수많은 고객분들을 마주하면서 시술을 통해 개선되는 피부 또한 많이 확인하게 됩니다. 많은 연예인분들이 시술에 대해 언급하는 이유는 그만큼 효과를 체감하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무작정 비싼 시술을 하기보다는 나에게 맞는 시술을 하게 되면 내가 가진 본연의 아름다움을 최대로 차오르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꾸준함이죠. 피부란 건 절대로 하루아침에 좋아질 수 없습니다. 특히 모공과 색소는 더욱 오랜 기간이 필요한데요. 기본적인 피부의 turnover 주기도 4주인 만큼 3에서 6개월 이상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죠. 사실 연예인분들은 피부과에서 이런 고가의 리프팅 시술뿐만 아니라 토닝과 피부결 관리 등 다양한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사진처럼 피부가 망했다 라고 느끼는 피부도 살릴 수 있는 가성비 시술을 한 가지 꼽자면 바로 쥬베룩입니다. 쥬베룩은 대부분은 한 번쯤 들어봤을 정도로 대세 시술로 자리 잡힌 느낌입니다. 진피층의 콜라겐을 촉진시키고 넓어진 모공이나 패인 여드름 흉터에 정석 치료로 쓰이고 있는 시술이죠. 저도 매년 3번씩 쥬베룩을 셀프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지각층, 즉 피부의 표피입니다. 표피는 피부의 가장 윗부분에 위치하고 각질 생성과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피부의 표피를 관리하는 방법은 정말 다양한데요. 우선 첫 번째, 모든 피부과 의사분들이 강조하는 수분크림과 자외선 차단제를 꼭 챙겨 바르는 것입니다. 피부 고민이 있어 방문하신 분들의 60% 이상은 대부분 수분관리와 자외선 차단을 제대로 하지 않거나 잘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기미가 고민이 되어 오신 분인데 선크림을 아예 안 바른다거나 건조함이 고민인데 평소에 물을 거의 안 마시고 커피만 마시는 분들도 있죠. 자외선 차단제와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만 매일 챙겨도 피부의 턴오버 주기가 몇 번 반복되면 자연스레 얼굴빛이 좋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분 보충과 자외선 차단제는 꼭 기억하셔서 피부 루틴으로 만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비타민C 세럼과 비타민 E 앰플을 함께 챙겨 바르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업로드한 비타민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비타민만 꾸준히 챙겨도 얼굴빛이 환해지면서 점점 생기 있는 피부로 가꿔나갈 수 있습니다. 기미 예방과 기미 완화는 덤이고요. 실제로 저와 아주 가깝게 지내시는 분이 정말 좋은 피부를 갖고 있는데요. 저한테 살짝 알려주신 피부관리 루틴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침에 일어나서 약산성 폼클렌저로 세안을 하고 수건으로 흐르는 물을 닦아준 다음 가볍게 미스트를 뿌려줍니다. 그 다음 미스트가 마르기 전에 히알루론산 앰플을 얼굴 전체에 도포시키고 흡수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본인에게 맞는 순한 보습크림을 얼굴에 얇게 총 2번 정도 펴발라줍니다. 이때 한 번 바르고 다 흡수시킨 후 한 번 더 발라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혼합자차 선크림을 손가락 한 마디에서 두 마디 정도 짜서 얼굴부터 목까지 전체적으로 꼼꼼히 바른 후 그 위에 메이크업을 한다고 하네요. 저녁 루틴도 있는데 아침 루틴도 비슷합니다. 저녁에는 선크림과 메이크업 제품을 바른 상태이기 때문에 세정력이 좋은 일반 폼클렌징으로 이중 세안하고 물기가 마르지 않은 상태로 미스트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 다음 히알루론산 성분의 앰플을 전체적으로 흡수시킨 후 그 위에 비타민C 세럼이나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포함된 비타민 E 크림을 순서대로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마, 눈가, 콧등, 입가에 꾸덕한 제형의 아이크림을 얇게 펴바른 다음 마무리로 밤 형태의 세라마이드 크림을 발라 수분이 날아가지 않게 자체 피부 장벽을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가끔 유독 건조한 날은 마스크팩이나 모델링 팩을 하는데 이런 피부관리 루틴이라면 피부가 안 좋아질 수 없을 것 같네요. 물론 자신의 피부에 맞는 제품으로 적절한 양을 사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외에도 평소에 얼굴을 손으로 만지지 않기, 피부 수분 공급을 위해 미지근한 물 수시로 마시기, 비타민 꾸준히 챙겨 먹기 등 피부관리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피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피부의 지각, 맨틀, 외핵, 내핵을 체계적으로 관리해 건강하고 빛나는 피부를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닥터차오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